하늘 문을 여시고 날마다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머금고 살아가는 생명의 사람들이 하는 생명의 언어는 아무리 화려하고 대단해 보이지만 생명이 없는 이 세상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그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생명의 역사를 가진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해 어떤 일 때문에 여러분이 작아 보이십니까? 어떤 일 때문에 여러분이 연약해 보이십니까? 초라해 보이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의 안경을 쓰고 바라보면, 하나님의 은혜의 의의 옷을 우리가 다시 덧입기만 하면 우리는 세상이 감히 따라올 수 없는 대단한 위대한 생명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자녀의 일 때문에, 배우자의 일 때문에, 우리 경제적인 일 때문에 억장이 무너질 때가 있잖아요. 마치 지금 삼손의 부모님이 삼손 때문에 억장이 무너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럴 때 되어지는 현상, 표면적인 일만 바라보면 한없이 우리는 절망하고 불안하고 두렵고 하나님을 향해서 불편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삼손을 생각하십시오. 태양의 아들 삼손처럼 표면적으로 보면 가장 초라하고 가장 안타까운 모습이지만 그를 통해 하나님은 가장 큰 위대한 구원을 이루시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위대한 역사를 예표하는 히브리서의 믿음의 전당에 그의 이름을 새길 수 있게 하셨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는 오늘 우리에게 어제와 똑같은 태양처럼 떠올랐어. 도리어 정오의 태양처럼 가장 높은 곳에서 우리의 삶을 완전히 새롭게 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의 빛 아래 살아가십니다. 내 삶, 내 환경, 어떤 사건, 어떤 역경이 나를 휘몰아치고 나를 무너뜨리고 내 마음을 찢어놓는다 할지라도 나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마음이 통한 심통한 자녀 성도로서 진정한 역전을 이루는 승리의 용사들로 쓰임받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